총 750만 원이 순수익으로 들어오겠다. 네, 안녕하세요. 딱쉬운 경매 딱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서울 성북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성북구에는 웬일로 나와 있느냐? 바로 도전해 보실 수 있을 만한 다가구 주택이 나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새 서울 다가구 물건들이 생각보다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정말 괜찮은 물건들조차도 입찰 경쟁이 너무 심합니다. 저희 회원분들도 들어가시면 와, 너무 심하게 높게 받다 보니까 폐차를 좀 많이 하셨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서울에 도전하고 괜찮을 만한 다가구가 별로 없다는 거 여러분도 이제 아시고 계실 텐데요. 자, 그래도 그 중에서 도전할 수 있을 만한 물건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물건은요, 권리상 약간의 하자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위반 건축물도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꺼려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조금만 더 깊이 있게 알기만 하면 충분히 무리 없이 도전할 수 있으니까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내용 꼭 참고하시고 잘 조사하셔서 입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에 바로 앞에는 자, 우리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샤인빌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자, 건물을 외관으로 살펴보면 생각보다 2018년에 지어진 집인데요. 약간 오래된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관리가 조금 덜 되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실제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 본 바 관리 상태가 그렇게 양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의 주인이 되신 분은 이제 조금 전체적으로 관리를 좀 해주실 필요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편함이나 이런 것들도 봤을 때도 약간의 녹이 슬어 있는 걸로 봐서는 교체도 조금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청소나 이런 것들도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물건의 위치는 상월곡역에서 걸어서 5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있습니다. 자, 서울의 다중주택, 다가구 주택을 보실 때는 바로 역에서 가까운지 안 가까운지를 꼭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자, 역에서 가까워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특히나 우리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다가구 주택이 아니라 다중주택입니다. 주차장 대수가 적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역하고 가까운 곳일수록 유리하다. 그리고 공실이 확실히 더 적어진다. 요거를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지하 부분도 있고요. 아래 지하 부분 보이시죠? 자, 4층에 지금 검정색 징크 판넬로 덮어놨는데 지금 저 부분이 위반 건축물로 걸려 있습니다. 실제로 저기 꼭대기 4층 부분은 집이 없어야 맞습니다. 근데 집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 집을 만들어 놨거든요. 자, 그래서 현재 위반 건축물에 걸려 있는데 이것조차도 제가 이행강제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계산하는 방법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의 도로 부분은 주차나 차량 통행은 무리 없을 걸로 확인이 되고요. 지금 뭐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재활용 수거함에 음식 쓰레기, 일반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을 찾아내 환경 부담금을 부과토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나. 재활용 수거함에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버리면 안 되죠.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그쵸? 이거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는데 요거 주인 되시는 분들은 이거 꼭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재활용 수거함에 역시 또 음식 쓰레기 누군지 밝히겠다고 합니다. 제발 버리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문이 떼어져 있어요. 지금 관리 상태가 그렇게 양호하지 않은 걸로 확인이 되죠. 이 부분 여기 꼭 덮대어 가지고 사람들이 다치지 않게끔 조금 해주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자, 다가구 다중주택 오셨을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누수 부분이 있는지 꼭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누수 부분이 전혀 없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지하부터 해가지고 건축물 현황하고 그 다음에 실제하고 일치하는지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물건은 각 층당 4개 호실이 원룸으로 이루어져 있는 걸로 확인이 되거든요. 자, 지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이지만 지금 101호라고 써져 있죠. 101호, 102호, 103호, 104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실제 지금 권리분석상 하자가 있는 게 104호에 계시는 분이 임차 보증금 신고를 안 하셨어요. 보증금 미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체크해야 되는데 지금 소유자분이 민땡땡씨예요. 그런데 104호에 거주하시는 분도 민땡땡씨거든요. 그러면 지금 정황상 소유주 혹은 소유주의 가족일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보증금 신고도 안 했겠죠. 지금 거주를 하질 않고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벨 눌러도 작동을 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실제 거주하지 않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우리가 나중에 명도하실 때 아마 가족분이신 것 같아요. 가족분이신 것 같으니까 이 부분은 명도 협상 진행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다행히 지금 이분은 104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미상인데 대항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누구 경매 뭐 하시는 분인가 보다. 안 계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체크하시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부분은 제가 올라가면서 하나씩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 요거 떼어놓은 거를 왜 떼어놨나 모르겠네요. 요거를 위에다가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2층에도 지금 4개 호실, 원룸 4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다른 것들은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3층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총 4개 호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4층도 가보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가 없다 보니까 올라가는데 약간 힘이 들긴 하지만 여기도 4층 보면 404호까지 총 16개의 호실이 확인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꼭대기층에 405호가 하나가 더 있거든요. 막아놔줬네.
405, 저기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11평이거든요. 위반 사항이. 그럼 11평이면 거의 투룸 가까이 나와요. 그 투룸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주인 세대까지는 아니죠. 투룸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월세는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걸로 확인이 되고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왜 막아놨죠? 여기 막아놓으면 원래 안 되는데. 계세요? 하나만 여쭤보려고요. 아, 다름이 아니라 저희 경매 물건 때문에 잠시 방문했는데요.
뭐라고요?
네, 다름 아니라 그 경매 물건 때문에 잠시 방문을 좀, 경매 입찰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당신이 뭐 하는 사람인데? 아, 입찰하는데 이 양반은 왜 여기 와서 난리야? 법원 가서 해.
혹시 소유주세요? 아니, 저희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이, 뭔 도움 줘, 당신이. 필요 없으니까 가.
아, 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 지금 사건 번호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 타경 2480번이고요. 다가구 주택이고요. 서울특별시 성북구 석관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103평, 토지 면적은 43평이고요. 감정가 14억 7천인데 1회 유찰되어서 11억 7,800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보존등기일은 2018년이고요. 그래서 지금 약 6년 정도 됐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물건에는 약간의 권리상 하자가 있어 보입니다. 어떤 건지 지금 체크를 해드릴 텐데요. 대항력이 있는 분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거든요. 대항력이 있는 분들은 그래도 모두 다 확정일자가 빨라서 전액 배당을 받을 수 있을 걸로 판단이 되는데요. 단 여기서 보증금 미상이면서 대항력이 있는 분 딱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민땡땡씨라고 해서 104호에 거주하시는 분인데요. 이분은 지금 소유자인 민땡땡씨의 가족인 것으로 거의 추측은 되는데 자세한 거는 조사해 보셔야 되고요. 또 한 분이 있는데 서땡땡씨는 304호에 거주하시는 보증금 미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분은 304호로 권리신고하신 박땡땡님하고 사실상 동거로 같이 하고 계시는 분인 걸로 판단이 되니까 이것조차도 문제가 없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괜찮은 가격에 입찰만 본다면 지금 대항력이 있는 분들조차도 전액 배당이 될 것 같아서 크게 무리는 없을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대항력이 있어서 약간의 하자가 느껴지는 물건들을 남들이 조사하지 않을 것 같은 물건을 조사하시는 게 포인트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물건 지금 원룸이 총 16개입니다. 자, 이 동네 시세가 지금 월세가 500에 45만 원 정도로 계산이 되고 있는데요. 45만 원씩 16개면 720만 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일 꼭대기 있는 투룸, 자, 저 부분은 500에 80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80만 원을 더하면 모두 월세가 800만 원이 나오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서울에서 월세 800만 원이면 굉장히 좋은 물건에 속하죠. 그 다음에 가격대도 지금 10억 초반대에 속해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짚어봐야 될 게 뭐냐면 위반 건축물이 있습니다.
자, 아까 제일 꼭대기에 있는 위반 건축물 부분이 지금 이행강제금이 약 1년에 600만 원 정도 부과되고 있는 걸로 조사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12개월로 나눠보면 월 50만 원 정도 이행강제금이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총 800만 원에서 50만 원을 제외하면 총 750만 원이 순수익으로 들어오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 위반 건축물 부분을 해제시켜야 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가 서울에는 저렇게 위반으로 걸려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기는 한데요. 자, 우리가 이행강제금이 월세보다 조금 더 낮게 나온다면 그냥 우리가 충분히 안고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물건 지금 역하고도 굉장히 가깝고 그 다음에 2018년식 6년밖에 되지 않은 다가구 주택이며 약간의 권리상 우리가 체크할 부분만 더 체크해보면 충분히 도전을 해봐도 좋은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물건 관심 있으시다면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물건을 어떻게 도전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분석을 하며 어떻게 입찰가를 써내야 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걱정이시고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딱쉬운 경매에서 딱딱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어떠신가요? 괜찮게 느껴지시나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